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맨 마지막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지 창조의 목적은 사람이다. 이것은 신학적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과학적인 얘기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인격체이신 하나님께서 인터벌을 두고 이렇게 하실 때에는 그것은 목적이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한 일이에요. 그냥 능력이 많으셔가지고 열거하듯이 그냥 창조하신 게 아니고 목적을 가지고 최선으로만 하시는 분이니까 앞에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바로 그것의 목적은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결국에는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지배하고 이런 역할을 관리자로서 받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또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셨어요. 우리의 형상대로. 체렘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런 능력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모양대로라는 것은 속성이다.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과 비슷한 능력으로 비슷한 속성으로 비등하게 만드셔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그것을 관리하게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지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과 비등한 수준이고 동물과는 이건 비교 불가고, 그리고 도덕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에게 뭐 네가 선하게 살아라, 의롭게 살아라 그런 말 할 것도 없이요. 인간은 기본적으로는 다 선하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요. 그게 안 될 뿐이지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과 같기 때문에 도덕적으로 살려고 하는 마음이 다 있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과 비슷한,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욕구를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그러한 하나님의 인간 설계와 창조를 가장 잘 알 수 있도록 해주는 말이 뭐냐 하면 창세기 일 장에 바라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예요. 바라 강조법이다. 창조하다, 이 바라라는 단어는 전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있게 한 것이죠. 이것은 make가 아니다. 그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과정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없음에서 있음으로 나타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어디까지나 유일신 하나님께만 적용할 수 있는 단어예요. 유일신 하나님이 아니면 누가 없던 곳에서 갑자기 있게 만듭니까? 다 있는 어떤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누구에게 창조적이다 이렇게 말하자면 그건 어디까지나 창조적이죠. 그건 창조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있는 걸 가지고 이렇게 바꿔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없음에서 있음으로 과정을 생략하고 역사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바라라는 것은 성경에서는 하나님 말고는 적용하는 적이 없어요. 항상 창조하다라는 말은 하나님께만 쓰는 말이지 그 외에 누구에게 대해서 창조했다라는 말을 붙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 바라라고 하는 단어를 굉장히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뭘 하셨다고 할 때는 항상 어디든지 바라라고 써야 될 텐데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만 쓸 수 있는 단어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보셨다시피 바라라는 단어를 굉장히 아끼시고 그 대신에 가라사대, 아마르라고 하는 단어를 매번 쓰신 겁니다. 뭘 만드실 때마다 그건 창조인데 그때 창조라는 단어를 안 쓰시고 꼭 아마르다, 말씀하셨다 이렇게만 하셨다 이거예요. 그 말은 바라에 대한 굉장한 강조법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육일 창조의 목적이 사람인데 그 창조의 이유를 확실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바라 신학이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를 살짝 복습을 하면은 어때요? 바라를 언제 쓰셨냐 할 때 제일 처음에는 일 절에서 쓰셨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일 장 일 절에 바라라는 단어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십구 절까지는 한 번도 안 쓰세요. 십구 절까지는 바라 대신 뭘 써요? 가라사대, 말씀이다. 아마르란 단어를 쓰셨고 십구 절까지는 딱 한 번만 창조라는 단어를 쓰신 것입니다. 그럼 뭐냐면 십구 절까지 모든 걸 만드셨는데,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하신 것의 대표가 일 장 일 절에 창조하셨느니라 라고 하는 바라예요. 하늘도 창조하셨죠. 땅도 창조하셨죠. 빛도 창조하셨죠. 그리고 둘째 날 물막도 창조하셨고, 셋째 날 중력을 창조하시고, 식물을 창조하시고, 넷째 날에 천체를 창조하시고, 다 창조하셨는데 이 전부를 대표하는 단어가 일 장 일 절에 한 번 나온 바라에 포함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물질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식물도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식물이란 것은 물질에다가 생명력이 함께 결합된 겁니다. 그래서 식물이니까 이거 생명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성경에서는 그것도 물질로 포함을 해요. 식물까지도 생명력이 더해졌다 뿐이지 물질에 포함시켰다 하는 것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고, 어쨌든 그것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바라의 개념입니다. 십구 절까지는 물질을 창조하셨다. 그 다음에 바라가 두 번째 쓰인 건 언제냐 하면은 이십일 절에 한 번 더 씁니다. 그러니까 이십 절에서부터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지의 동물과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이때 바라가 이십일 절에 쓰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일 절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일 절에 바라라는 건 어떤 개념이냐면 일 절부터를 일단 다 포함하는 거예요. 앞에 거 뺀 게 아니라 일 절에 물질을 포함하는데 여기서 더해지는 게 있다는 거예요. 뭐가 추가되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바라 그럴 때는 혼이 추가된 거예요. 네페시란 단어를 하지 않았습니까? 일 절부터는 물질이요 육을 창조하셨는데 거기다 뭐를 추가하냐면 네페시다, 혼이다. 그걸 창조할 때 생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생물이라는 번역을 처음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이때부터가 생명으로 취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력만 있는 식물은 성경에서는 그거를 생물로 취급을 안 해요. 생명으로 취급을 안 하고 생명력이라는 물질로 취급을 하는 거고, 네페시라고 하는 것이 더해질 때, 혼이 있을 때 그때부터 생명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바라를 언제 썼느냐 하면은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 쓰신 거예요. 이십육 절에는 쓰지 않았습니다. 이십칠 절에만 썼습니다. 이것이 이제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것인데 그건 조금 더 나중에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 그래서 인간을 만드실 때 이 인체 구조란 건 뭐냐면 육이 있고 혼이 있고 이게 다 합해진 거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이게 뭐냐면 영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죠. 그래서 인간의 구조란 건 뭐냐면 육과 혼과 영이 있을 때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칠 절에는 바라라고 할 때 집중적으로 세 번이 쓰인 거예요. 그 전에 바라를 굉장히 아끼다가 사람을 창조하실 때 바라를 한꺼번에 세 번을 동원하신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선 이십칠 절을 읽어보시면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이때 바라가 하나예요. 나왔죠? 두 번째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런데 이게 두 번 쓴 거예요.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가 아니라 남자를 창조하시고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렇게 읽어야 됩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를 한 번으로 읽으면 안 돼요. 이해가 되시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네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남자를 창조하시고 여자를 창조하셨다. 남자를 바라하시고 여자를 바라하셨다. 그래서 세 번 창조를 했다 이 얘기예요. 세 번 바라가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같은 바라를 쓰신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이게 세 번이 다 같으면 세 번 쓰실 필요가 없죠. 한 번에 그냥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차이가 있는데 그걸 생각해 보면은 첫 번째 바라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다 할 때 그것은 총체적인 서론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영적 존재로 창조하셨다. 그런 총론적인 얘기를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나눠서 얘기할 때 남자를 창조하시고 또 여자를 창조하셨다.
이해가 되시죠? 서론이 있고 총론이 있고 그 다음에 각론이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바라는 뭐냐 하면 우리의 형상과 모양대로 하나님의 속성을 뜻하는 거죠. 인간이란 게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냐? 하나님은 누구시라고요? 영이시니까 인간은 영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다. 영적인 속성이란 게 뭡니까? 영적이란 건 초월적인 존재란 얘기예요. 우리는 영이란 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은 뭐예요? 완전한 자유자다. 우리가 영적 존재란 건 뭐냐면 우리가 맘대로란 얘기예요. 우리는 다 맘대로 하고 싶지 남의 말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왜 돈을 벌려고 해요? 자유롭고 싶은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돈이 없어도 자유할 수 있느냐? 그건 또 다른 문제가 되는 거죠. 어쨌든 세상에서 자유로우려면 그건 돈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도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의 속성은 영적 속성이란 건 자유예요. 완전한 자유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라는 것은 가시적인 형태의 문제가 전혀 아니죠. 하나님 영이시니까 그것은 우리의 속성이 영이 초월적인 존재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고 그리고 완전한 자유를 누리려고 하는 그런 속성이 있다. 실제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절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다라고 쓴 것은 그 바라가 의미하는 것은 영의 개념이다. 인간은 이런 존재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이해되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영의 속성을 따라서 인간은 초월적이고 완전한 자유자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는데 그 영이 이제 인간에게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 속에. 근데 그 영이 어떤 영이냐 할 때는 남자의 영, 여자의 영, 이 남자와 여자 이 문제인데 이거를 사실 오늘 본문만 가지고 정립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창세기 이 장에 가서 보시면은 함께 보시면 이게 완전하게 이해가 되는데 어쨌든 저는 나중까지 다 정립을 한 거니까 그런 결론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미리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은 남자의 영, 여자의 영 따로 만든 이유는 뭐냐면 남자의 영이 뜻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을 뜻하는 겁니다. 남자를 따로 창조하셨다는 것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을 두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설계가 거기 들어있는 거예요. 이해가 쉽게 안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남자가 뜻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뜻하는 거예요. 여자가 뜻하는 것은 인간을 뜻하는 거예요. 그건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항상 너는 시온의 딸이고 예루살렘의 예쁜 딸이고 이렇게 인간의 딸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인간은 여자로 말씀하는 거고. 그래서 자꾸 신부가 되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나는 남자인데 자꾸 저보고 신부가 되라고 그러니까 이게 뭐야. 하나님은 남자를 뜻하는 거고 인간은 여자를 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자가 남자보다 약하잖아요. 여자가 남자에게 의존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그게 받아들이기 어렵지만 그게 일반적인 생각이다 이거죠. 옛날에 적어도 이 성경에 쓰여질 때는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남자고 여자고 이렇게 비유하신 건데, 여기서 남자의 영이라는 것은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을 넣어준다 그런 뜻이 있는 거고, 여자의 영이라는 것은 인간의 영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 세계에서는요, 하나님의 영과 인간의 영이 함께 있는 거예요. 우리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영이라고 할 때 그 영이 하나가 아니라 우리 속에 있을 수 있는 영은 인간의 영, 내 영이 있죠. 그리고 거기에 남자의 영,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도록 하나님은 설계를 하셨다 이거예요. 이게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상징하기 위해서 남자의 영을 따로 창조하시고 인간의 영을 상징하기 위해서 여자의 영을 따로 발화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위해서 두 번을 남자를 따로 창조하시고 여자를 따로 창조하셨다. 이렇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정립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건 이제 나중에 여러분 가시면 더 분명하게 이해가 되시니까, 근데 이 정도만 알아도 사실 성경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많이 달라지죠. 그런데 어쨌든 문제가 되는 거는 이렇게 초월적인 존재고 완전한 자유를 누려야지만 되는 그런 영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아니 그건 또 하나님의 영이에요. 그런데 그런 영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어떻게 그런 초월적인 존재가 이 육신에 갇혀 있을 수도 있느냐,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도 그렇고 인간의 영도 초월적인 존재고 완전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면 못 견디는 존재인데, 그런 것이 어떻게 이렇게 제약을 받는 육신 속에 있을 수 있느냐. 이게 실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저는 보는데, 그 답은 뭐냐 할 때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육체 우선이다라는 것을 답으로 알려드린 바는 있습니다. 지금 이 육 일 창조에 보시면은 육 일째에 사람만 창조하신 게 아니고 동물도 창조하신 거예요. 그럼 이걸 같이 생각해 보면은 이런 거죠. 아니, 영적 존재고 우리가 그러면은 순서가 동물은 따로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에 인간만 창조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해보셨어요?
아니, 그 전까지는 혼이고 우리는 영인데, 그래서 바라를 따로 쓰신 건데, 강조해서 세 번이나 쓰신 건데, 그러면은 다섯째 날까지 동물을 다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에는 인간만 창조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여섯째 날 다 같이 창조를 한 거예요. 다섯째 날에 물고기 창조하시고 날짐승 창조하시고, 그런데 여섯째 날 가가지고 육지동물과 인간을 함께 창조하셨다 이겁니다. 그런데 인간은 육지동물과는 전혀 틀린 게 인간이에요. 그럼 동물이라는 건 혼까지잖아요. 사람은 영이 있고 엄연히 구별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하셨을까? 이거 생각해 보면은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이거 자체에 의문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사실은. 아니, 인간이 이렇게 구별됐는데 어떻게 동물이랑 같이 해놨나? 왜 그렇겠어요? 이런 거죠. 인간도 혼이 있다 이겁니다. 그걸 말하기 위해서 같이 묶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같이 묶어놓지 않으면 이럴 수 있죠, 사람이. 식물은 생명력만 있고 동물은 혼이 있고, 여기까지는 분명하게 정립이 돼요. 네페시니까. 그런데 사람은 그런 혼이 있냐 없냐, 이거를 명확하게 정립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동물이랑 묶었어요. 혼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인간이 동물과 같아요. 그래서 진화론자 같은 사람들은 인간은 동물이다 그러잖아요. 고등 동물이다. 같다는 거죠, 동물이랑. 아, 비슷하게 다 생각하고 느끼고, 강아지도 뭐 기쁘고 슬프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혼이란 거에 있어서는 인간과 동물이 같아요. 만약 이걸 따로 떨어뜨려 놓으면은 인간이란 게 혼이 있냐 없냐를 명확하게 말하기가 어렵죠. 그러나 성경은 다섯째 날까지 동물을 끊는 게 아니라 여섯째 날에도 동물을 만듦으로 인해서 인간도 여섯째 날, 그러니까 인간도 동물과 같이 혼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라는 걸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고, 그러니까 육도 있고 혼도 있어요, 인간은. 그런데 거기는 동물까지고, 동물성이 우리가 다 있는데 그 다음에 인간은 뭐가 달라요? 영이 있다 하기 위해서 동물과 같은 부분을 얘기하기 위해서 여섯째 날 같이 만들되, 그런 다음에 곧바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영으로서 구분을 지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라는 게 이렇게 정확해요. 이 인간의 설계를 분명하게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구분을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육도 있고 혼도 있고 그 다음에 영이 있다.
그런데 인간이 혼도 있고 영도 있는 존재인데 문제 뭐냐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만드셨을까? 왜 영을 만드셨을까? 하는 문제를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은 어떤 법칙으로 창조를 하시냐면요. 결국 하나님의 목적은 사람 창조에 있는 것인데 그걸 전제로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그 법칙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하나님은 항상 육을 먼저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그 속에 내용물을 추가하시는 경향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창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물질을 만드세요. 육신을 만드세요. 그리고 그 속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그건 뭐예요? 인간의 심령이잖아요. 육을 만드시고 그 속에 혼이나 영을 집어넣는 식으로. 그래서 식물도 땅이 내라고 그러잖아요. 땅이 내서 물질을 만들고 거기다가 생명력을 더하시고, 지구를 만드셨는데 무중력 상태였다가 거기다 중력이라고 하는 에너지를 넣으시고, 동물도 땅이 내라 그러잖아요. 땅에 물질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혼을 넣으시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항상 육을 먼저 만들고 그 속에 혼이나 영을 채워 넣으시는 방식으로 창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인간도 아담이 뭡니까? 흙이잖아요. 흙으로 만드시고 그 속에다가 네페시와 더불어서 영을 넣는 그런 식으로. 그게 이제 우리가 어떤 상태가 되냐면, 그래서 우리가 육우선이에요. 제가 늘 육체 우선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사람은 누구나가 다 육체 우선, 애초에 태어나기를 육체 우선, 혼 우선으로 태어나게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육체적인 게 중요하고 뭐 내 마음이 어떻고 그런 게 자꾸 중요한 이유가 애초에. 근데 그 육과 혼은 구별할 수가 없게 해놨어요. 뭐 땅에 식물을 내라 이런 식으로. 도대체 이게 생명이 어디서부터 온 거냐, 생명 자체가 있는 거냐, 아니면 물질이 생명이 된 거냐, 이거 구분하지 못하도록. 또 동물도 땅이 동물을 내라 그래놓고 거기다가 혼을 넣어버렸잖아요, 네페시. 그러니까 이게 구분을 못해요. 사람들이 도대체 이 신비의 생명이라는 것이 물질에서 온 거냐, 아, 물질 가지고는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어디서 온 거냐. 이 육과 혼을 구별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창조를 하셨는데, 그래서 항상 육과 혼은 앞서 있습니다. 우리가 물리적 인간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애초에 우리는 육과 혼이 앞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영은 숨겨져 있는 거고 나중에 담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인간이 물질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게, 그냥 눈으로 살펴보고 행동으로 살펴보면 그런 거죠. 어디 영이 있습니까? 다 드러나는 거는 육신이고 혼이고 감정이고 그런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먼저 만드시고 그 속에 영을 숨겨두셨다. 그게 모든 생물체의 창조의 법칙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래서 육과 혼이라는 건 서로 분리할 수가 없어요. 물질과 생명력을 분리해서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분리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영은 분리할 수가 있어요. 영은 나중에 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영이 분리할 수 있다는 걸 확실히 증거하는 게 대표적으로 영혼 이탈이죠. 사람이 죽으면은 사 분 동안 숨을 못 쉬면 그 사람은 영영 소생할 수가 없어요. 끝입니다. 그런데 영혼이 이탈했다가 돌아오면 며칠 있다 돌아왔는데도 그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과 육과 분리된 존재가 따로 있다는 것이고, 그걸 증거하는 것이 영혼 이탈이고, 하나님은 영혼만은 분리할 수 있게끔 애초에 설계를 하셨고, 그래서 나중에 우리의 영만 빼가지고 천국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그때는 혼이나 육신을 데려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이 혼과 육은 서로 엉켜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까지가 도대체 혼인지 그것도 상당히 말하기가 어려워요. 어쨌든 육과 혼과 다르게 개별적으로 분리돼서 활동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고 무슨 행동을 하지 않더라도, 육적으로 혼적으로 무슨 행동을 하지 않더라도 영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믿음으로 나아가고 영으로 역사할 수 있고 영으로 인해서 변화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이유가, 하나님은 애초에 영이라는 것을 분리해서 창조하셨다. 영이 별도로 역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에게 넣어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이런 것들이 영을 개발하는 거예요. 영을 확대시키는 거예요. 육 우선에 갇혀 있는데, 혼에 갇혀 있는데 그 영을, 별도의 영을 자꾸 일깨워가지고 영을 살려놔가지고 영으로 역사하는, 그거 우리가 기대하는 거고, 그래서 인간적으로는 해결 안 되는 문제도 영을 살려놓을 때 그 문제가 풀어지는 거예요. 아니, 어저께까지만 해도 내 말을 안 듣던 아이인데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탁 되고 나니까 집에 돌아가니까 멀쩡하게 애가 앉아있는 거죠. 완전히 변해가지고 아이가 갔는데 뭔가 달라진 거예요, 오늘. 뭘까? 아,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게 있어요. 뭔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시원해진 게 있어요. 그만큼 갔더니 아이가 멀쩡하게 앉아있는 거죠. 야, 이게 바로 영적인 거구나.
그건 내가 뭐 말로 설득한 것도 아닌데 이미 내 영이 아이에게 역사하고 있는 거죠. 그걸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고. 그래서 내 힘을 빼고 이제는 영으로 역사하는 법을 기대하고, 그것이 우리 인생을 더 쉽게 만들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 멍에를 지면은 더 쉬워진다는 게 그런 얘기예요. 그냥 놀라는 얘기가 아니죠. 내 멍에를 져요. 영으로 역사하고 영을 추구하고 여기에 시간을 썼고, 그러면 오히려 멍에가 나의 삶에 쉼을 주고 변화를 주고 능력을 주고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따로 창조하셨고 별도로 역사할 수 있도록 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며 모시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